짝사랑 포기해야 할 때를 아는 법에 대해 리딩해 볼게요. 첫 번째 카드는 과거에 이 짝사랑이 어떻게 시작되었는지 보여줄 거고, 두 번째는 현재 상황, 세 번째는 포기를 망설이게 하는 요인, 네 번째는 앞으로의 전개, 다섯 번째는 최종 조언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카드는 펜타클 에이스 카드예요. 이 카드를 보시면 구름 속 손이 황금 동전 같은 펜타클을 내려주는 모습이 그려져 있어요. 과거에 이 짝사랑이 시작될 때 여러분에게는 분명 현실적인 가능성이 보였을 거예요. 단순한 환상이 아니라 실제로 뭔가 이루어질 수 있을 것 같은 확신이 있었죠. 상대방이 여러분에게 미소를 지어줬거나 대화가 잘 통했거나 혹은 주변에서 좋은 분위기라고 얘기해줬을 수도 있어요. 이 카드를 선택하신 분들은 평소에 현실적이고 신중한 성향이 있으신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근거 없는 조언보다는 어떤 실체적인 희망을 받기 때문에 마음을 열게 되신 거죠. 두 번째 카드는 교황 카드가 나왔어요. 카드 속 교황이 두 사람 앞에서 손을 들어 가르침을 주는 모습을 보시면 지금 여러분은 누군가의 조언이나 중재를 필요로 하는 상황이에요. 혼자서는 답을 찾기 어려워서 친구들에게 계속 상담을 받고 계시거나 인터넷에서 비슷한 경험담을 찾아보고 계실 거예요. 현재 상황은 마치 갈림길에 서 있는 것 같아요. 계속 마음을 표현해야 할지 아니면 포기해야 할지 확신이 서지 않아서 다른 사람들의 의견에 기대고 싶은 마음이 크죠. 교황카드는 전통적이고 안전한 길을 추천하는 의미도 있어서 지금 여러분 주변 사람들이 대부분 신중하게 행동하라고 조언하고 있을 것 같아요. 세 번째 카드는 펜타클 4번 카드예요. 카드를 보시면 한 사람이 펜타클을 꽉 붙잡고 놓지 않으려는 모습이 그려져 있어요. 포기를 망설이게 하는 가장 큰 요인은 바로 여러분이 이미 이 감정에 너무 많이 투자했다는 거예요. 시간도 마음도 그리고 실제로 상대방을 위해 쓴 돈이나 노력들도 있을 거예요. 마치 주식에 투자했는데 떨어지고 있지만 손절하기 아까운 마음과 비슷해요. 지금까지 쌓아온 것들을 포기하면 모든 게 물거품이 될 것 같아서 더 붙잡고 싶어지는 거죠. 또한 안정적인 현상 유지를 원하는 마음도 있어요. 지금 상황이 완전히 좋은 건 아니지만 그래도 상대방과 연결된 상태를 유지하고 있다는 것 자체가 여러분에게는 소중한 거죠.
네 번째 카드는 완드 에이스 카드예요. 나무 막대기에서 새싹이 돋아나는 모습을 보시면 앞으로는 새로운 시작과 열정이 기다리고 있어요. 여기서 말하는 의지와 행동의 에너지는 꼭 이 짝사랑을 이어가라는 의미가 아니에요. 오히려 여러분 안에 새로운 의지가 생겨날 거라는 뜻이에요. 한 달에서 두 달 정도 후에는 지금과는 완전히 다른 마음가짐을 갖게 될 가능성이 높아요. 새로운 사람을 만나거나 새로운 취미나 목표가 생기면서 자연스럽게 이 감정에서 벗어날 수 있는 계기가 마련될 거예요. 완드는 불의 원소라서 열정적인 에너지를 의미하는데 이 에너지가 지금의 짝사랑보다는 여러분 자신을 위한 방향으로 흘러갈 것 같아요. 마지막 다섯 번째 카드는 컵 페이지 카드예요. 카드 속 젊은 사람이 컵을 들고 물고기를 바라보는 모습을 보시면 순수하고 미숙한 감정을 나타내요. 최종 조언은 이거예요. 지금의 짝사랑은 여러분에게 소중한 경험이었지만 아직 성숙 못한 단계의 감정이라는 걸 인정하셔야 해요. 컵 페이지는 감정에 이끌려 시작했지만 실행력은 부족한 상태를 의미해요. 즉, 마음은 있지만 실제로 발전시킬 수 있는 현실적인 토대가 약하다는 뜻이죠. 하지만 이 경험 자체가 무의미한 건 아니에요. 이를 통해 여러분은 사랑이 무엇인지, 자신이 어떤 사람을 좋아하는지 배우게 됐거든요. 전체적인 카드 흐름을 보면 정말 흥미로워요. 처음과 네 번째에 에이스 카드가 두 개나 나왔어요. 여기 보시죠? 동전 모양의 펜타클과 막대기 모양의 완드가 나왔는데 이는 끝과 시작이 함께 있다는 의미예요. 과거의 현실적인 희망으로 시작된 이 감정이 미래에는 새로운 열정으로 전환될 거라는 뜻이에요. 또한 가운데 세 카드가 모두 안정과 유지를 의미하는 카드들이라서 지금은 변화를 두려워하는 시기지만 결국에는 변화가 필요하다는 메시지를 주고 있어요. 특히 펜타클이 두 개 나온 걸 보면 여러분이 정말 현실적이고 실용적인 사고를 하시는 분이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상황별로 나누어서 조언 드릴게요. A 상황인 분들, 즉 아직 상대방에게 마음을 표현하지 못하신 분들은 한 번 정도는 용기 내서 표현해 보세요. 그래야 후회 없이 정리할 수 있어요. B 상황인 분들, 즉 이미 거절당했지만 포기하지 못하고 계신 분들은 이제 정말 놓아주셔야 할 때예요. 상대방의 답은 이미 나왔으니까요. C 상황인 분들, 즉 애매한 관계를 지속하고 계신 분들은 관계를 명확히 정의하는 대화를 해보세요. 더 이상 애매함 속에서 시간을 보내지 마시고요. 어떤 상황이든 중요한 건 여러분 자신을 사랑하는 거예요. 짝사랑도 사랑의 한 형태지만 나를 사랑하는 것이 더 우선이거든요. 앞으로 더 좋은 인연이 기다리고 있으니까 지금의 아쉬움은 곧 추억이 될 거예요.
짝사랑, 언제 포기해야 할지 고민이 많으시죠? 오늘은 5장의 카드로 그 답을 찾아볼게요. 첫 번째 카드는 과거부터 지금까지의 여러분 마음을 보여줄 거고, 두 번째는 상대방의 현재 상황, 세 번째는 현재 관계의 문제점, 네 번째는 앞으로의 가능성, 다섯 번째는 최종 조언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카드는 펜타클 킹 카드예요. 이 카드를 보시면 왕관을 쓴 남성이 황소 머리 장식이 있는 왕좌에 앉아 있어요. 손에는 펜타클을 들고 있고 매우 안정적이고 성숙한 모습이죠. 여러분의 과거 감정을 나타내는 이 카드는 굉장히 진중하고 깊은 사랑을 의미해요. 펜타클은 물질과 현실을 상징하는데 여러분이 그 사람을 향한 마음이 단순한 호기심이나 일시적 감정이 아니라는 뜻이에요. 마치 오랜 시간 공들여 키운 정원처럼 진심으로 그 사람을 아끼고 소중하게 생각해왔던 거예요. 이 카드를 선택하신 분들, 평소에 신중하고 책임감이 강한 성향이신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연애에 있어서도 가볍게 마음을 주지 않고 한번 좋아하면 깊이 빠지는 스타일이시죠. 두 번째 카드는 황제 카드가 나왔어요. 카드 속 인물을 보시면 왕좌에 앉아서 홀과 보주를 들고 있고 갑옷을 입은 다리가 보여요. 매우 권위적이고 강한 의지를 가진 모습이죠. 이는 상대방의 현재 상황을 나타내는데 그 사람이 지금 자신만의 세계에 굳게 자리 잡고 있다는 의미예요. 황제는 변화를 두려워하고 기존의 것을 지키려는 성향이 강해요. 아마 그 사람은 현재 자신의 일이나 목표에 집중하고 있거나 새로운 관계에 대해 신중한 태도를 보이고 있을 거예요. 마치 높은 성벽 안에서 자신의 영토를 지키는 왕처럼 쉽게 마음의 문을 열지 않는 상태라고 볼 수 있어요. 세 번째 카드는 완드 2번 카드예요. 이 카드를 보시면 성곽 위에 서서 지구본을 들고 멀리 바라보는 인물이 그려져 있어요. 지금 현재 관계의 문제점을 보여주는 이 카드는 여러분과 그 사람이 서로 다른 곳을 바라보고 있다는 뜻이에요. 완드는 의지와 행동을 의미하는데 2번이라는 숫자는 둘로 나뉜다는 의미가 있어요. 즉, 여러분은 그 사람을 향해 마음이 향하고 있지만 그 사람은 아직 다른 일이나 다른 계획에 집중하고 있다는 거예요. 마치 여러분은 그 사람이 있는 곳을 바라보고 있는데 그 사람은 전혀 다른 방향을 보고 있는 상황이랄까요? 이런 어긋남이 지금 가장 큰 걸림돌이 되고 있어요. 네 번째 카드는 컵 2번 카드예요. 카드를 보시면 남녀 두 사람이 컵을 나누며 마음을 교류하는 아름다운 모습이 그려져 있어요. 위에는 날개 달린 사자머리가 있어서 이들의 만남을 축복하는 것 같아요.
컵은 감정과 마음을 상징하는데 이 카드가 미래에 나왔다는 것은 희망적인 신호예요. 앞으로 여러분과 그 사람 사이에 진정한 소통의 기회가 생길 수 있다는 뜻이거든요. 하지만 컵 2번은 서로 다른 두 존재가 조화를 이루는 카드라서 이것이 이루어지려면 서로의 차이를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과정이 필요해요. 무작정 다가가기보다는 자연스럽게 만날 수 있는 기회를 기다리거나 공통의 관심사를 통해 접점을 만들어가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다섯 번째, 마지막 카드는 완드 에이스 카드예요. 구름 속에서 나온 손이 완드를 내밀고 있는 모습이에요. 완드 끝에는 새싹이 돋아나고 있고 아래로는 잎사귀들이 떨어지고 있어요. 에이스는 새로운 시작을 의미하는 카드인데 이것이 결론으로 나왔다는 것은 여러분에게 새로운 의지와 행동이 필요하다는 메시지예요. 포기하라는 뜻이 아니라 지금까지와는 다른 방식으로 접근해 보라는 조언이에요. 마치 새로운 불씨가 주어진 것처럼 이제는 적극적으로 행동에 나설 때가 되었다는 의미거든요. 짝사랑에서 벗어나 진짜 관계로 발전시킬 수 있는 기회를 스스로 만들어 보세요. 전체적인 카드의 흐름을 보면 흥미로운 패턴이 보여요. 첫 번째와 세 번째, 다섯 번째에 완드가 나왔어요. 완드는 막대기 모양으로 생긴 카드인데 의지와 행동을 상징해요. 이는 이번 상황에서 여러분의 적극적인 행동이 매우 중요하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두 번째와 네 번째에는 권위를 상징하는 카드들이 나왔는데 이는 이 관계가 단순하지 않다는 것을 보여줘요. 상대방은 쉽게 마음을 열지 않는 사람이지만 진정한 소통이 이루어진다면 의미 있는 관계로 발전할 가능성이 충분히 있어요. 숫자로 보면 킹, 황제처럼 성숙한 에너지와 2번, 에이스 같은 새로운 시작의 에너지가 조화를 이루고 있어요. 구체적인 실천 방안을 말씀드릴게요. A 상황인 분들, 즉 아직 그 사람과 대화할 기회조차 별로 없으셨던 분들은 이번 달 안에 자연스러운 대화의 기회를 만들어 보세요. 공통 관심사나 업무적인 이야기로 시작해서 조금씩 개인적인 이야기로 확장해 나가시면 돼요. B 상황인 분들, 즉 이미 어느 정도 친분이 있지만 더 깊은 관계로 발전하지 못하고 계신 분들은 여러분의 진심을 조금씩 표현해 보세요. 갑자기 고백하기보다는 특별한 관심이 있다는 신호를 자연스럽게 보내보시는 거예요. C 상황인 분들, 즉 이미 오랫동안 기다리고 계신 분들은 이제 결단의 시간이에요. 완드 에이스가 말하듯이 새로운 행동을 취해보시거나 정말 힘들다면 잠시 거리를 두고 자신을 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어떤 선택을 하든 그것은 여러분만의 소중한 여정이고 분명 의미 있는 결과로 이어질 거예요. 용기를 내서 한 걸음 더 나가보시길 바래요.
짝사랑에 대해 리딩해 볼게요. 첫 번째 카드는 과거부터 지금까지 여러분이 어떤 마음으로 지내왔는지 보여줄 거고, 두 번째 카드는 현재 상황을, 세 번째 카드는 이 상황에서의 문제점을, 네 번째 카드는 앞으로의 가능성을, 다섯 번째 카드는 최종 조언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카드는 소드 2번 카드예요. 카드를 보시면 여성이 눈을 가리고 양손에 검을 하나씩 들고 있는 모습이 그려져 있어요. 이 카드가 과거 상황으로 나온 걸 보면 여러분이 그동안 마음속으로 많은 고민을 하셨다는 뜻이에요. 좋아하는 마음을 표현할까 말까, 계속 기다릴까 포기할까 하면서 계속 결정을 미뤄오셨을 거예요. 마치 눈을 가린 채로 어떤 선택을 해야 할지 모르겠는 상황처럼요. 이런 카드를 선택하신 분들, 평소에 신중하고 조심스러운 성향이 있으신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그래서 더더욱 자신의 마음을 쉽게 드러내지 못하고 혼자서 고민만 계속 키워오셨을 거예요. 두 번째 카드는 전차 카드가 나왔어요. 이 카드를 보시면 왕관을 쓴 남성이 화려한 전차에 타고 있고 앞에는 두 마리의 스핑크스가 전차를 끌고 있는 모습이에요. 현재 여러분의 상황은 그 사람을 향한 마음이 정말 강렬하다는 뜻이에요. 전차처럼 앞으로 돌진하고 싶은 강한 욕망과 추진력이 있으시거나 이미 그 마음으로 어떤 행동을 취하고 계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전차는 균형을 잃으면 쉽게 전복될 수 있는 것처럼 지금 여러분의 마음도 너무 한쪽으로만 치우쳐져 있을 수 있어요. 그 사람만 바라보고 달려가고 있는 상태라고 볼 수 있겠어요. 세 번째 카드는 펜타클 9번 카드예요. 이 카드 그림을 보시면 우아한 여성이 홀로 정원에 서 있고 주변에는 풍요로운 것들이 가득한 모습이에요. 문제점으로 이 카드가 나온 건 지금 여러분이 혼자만의 세계에 너무 빠져 있다는 의미예요. 짝사랑하는 사람에 대한 상상과 기대로만 가득 차 있어서 현실을 제대로 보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마치 자기만족에 빠져서 상대방의 진짜 마음이나 상황은 파악하지 못하고 있는 거죠. 또한 혼자서만 만족하고 있기 때문에 실제로는 그 사람과의 관계가 발전하지 않고 있다는 문제점도 있어요. 네 번째 카드는 교황 카드가 나왔어요. 이 카드를 보시면 교황이 두 명의 신도들 앞에서 축복을 내리고 있는 모습이에요. 앞으로의 전망을 보면 이 상황에서 여러분에게는 지혜로운 조언이나 중재가 필요할 것 같아요. 아마도 주변의 친구나 가족, 아니면 믿을 만한 사람에게 이 상황에 대해 상담을 받게 될 수도 있어요. 교황 카드는 전통적이고 형식적인 것을 의미하기도 하는데 이는 현재의 짝사랑 상황이 더 이상 진전되기 어려운 구조라는 것을 암시하기도 해요. 하지만 올바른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는 길을 찾게 될 거예요.
다섯 번째 카드는 완드 퀸 카드예요. 여기 보이는 막대기 같은 게 완드인데 이 카드를 보시면 당당하고 자신감 넘치는 여왕이 완드를 들고 있고 해바라기와 검은 고양이가 함께 있는 모습이에요. 최종 조언으로 이 카드가 나온 건 이제 여러분이 더 적극적이고 주도적인 사람이 되라는 의미예요. 더 이상 혼자서 망설이고 있지 말고 자신감을 가지고 행동하라는 뜻이에요. 만약 그 사람에게 마음을 전할 거라면 확실하게 하고 포기할 거라면 깔끔하게 정리하라는 거죠. 완드퀸은 매우 활동적이고 열정적인 카드이기 때문에 여러분도 이제 소극적인 태도에서 벗어나야 할 때예요. 전체적인 카드 흐름을 보면 정말 흥미로워요. 처음에는 소드 카드로 고민만 하다가 전차로 강한 감정이 생겼고 펜타클로 혼자만의 세계에 빠져 있었는데 마지막에 완드퀸으로 적극적인 행동을 하라고 나왔거든요. 소드와 완드가 나온 걸 보면 생각과 행동의 대비가 뚜렷해요. 지금까지는 너무 생각만 많이 하셨다면 이제는 행동으로 옮겨야 한다는 얘기예요. 첫 번째 카드에서 결정을 못 내리셨던 분들이 마지막에는 당당한 여왕 같은 모습으로 변해야 한다는 메시지가 강하게 보여요. 구체적인 실천 방안을 말씀드릴게요. A 상황인 분들, 즉 아직 그 사람에게 마음을 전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번 주 안에 용기를 내서 솔직하게 이야기해보세요. 더 이상 혼자서 상상만 하고 계시지 말고 정말 그 사람이 어떻게 생각하는지 확인해 보시길 바래요. B 상황인 분들, 즉 이제 정말 포기하고 싶으신 분들은 그 마음도 존중해야 해요. 하지만 포기한다고 해서 소극적으로 움츠러들지 말고 오히려 더 당당하게 자신의 삶에 집중하세요. 새로운 사람을 만날 수 있는 모임에 참여하거나 자신을 발전시킬 수 있는 일들을 시작해보세요. 어떤 선택을 하든 확실히 하시고 그 결정에 대해 후회하지 마세요. 지금까지 고민만 하느라 지치셨을 텐데 이제는 시원하게 결정을 내리고 앞으로 나아가시길 바래요.
짝사랑, 포기해야 할 때를 아는 법에 대해 리딩해 볼게요. 첫 번째 카드는 여러분의 과거 감정과 상황을 보여줄 거고, 두 번째는 현재 마음 상태, 세 번째는 이 감정의 문제점이나 걸림돌, 네 번째는 앞으로의 전개 과정, 다섯 번째는 최종 결론과 조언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카드는 완드 에이스 카드예요. 이 카드를 보시면 구름 속에서 나온 손이 활력 넘치는 나뭇가지를 건네주는 모습이 보여요. 완드는 의지와 행동, 열정을 상징하는데요. 에이스 카드라는 건 새로운 시작과 강한 에너지를 의미해요. 여러분의 과거를 보면 그 사람을 처음 만났을 때 정말 강렬한 끌림이 있었을 거예요. 마치 번개 맞은 것처럼 순간적으로 마음이 확 가버린 거죠. 이 카드를 선택하신 분들, 평소에 감정이 풍부하고 한번 좋아하면 깊게 빠지는 성향이 있으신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처음엔 정말 희망찬 마음으로 시작했을 거예요. 혹시 연락할 핑계를 만들어서 카톡 보내보거나 우연히 마주칠 기회를 만들려고 노력했던 기억 있으시죠?
두 번째 카드는 컵 에이스 카드가 나왔어요. 카드 속을 보시면 역시 구름에서 나온 손이 넘치도록 가득한 컵을 건네주고 있어요. 컵은 감정과 마음, 사랑을 의미하는데요. 현재 여러분의 마음 상태를 보면 여전히 그 사람에 대한 순수한 감정이 가득 차 있어요. 컵이 넘칠 정도로 가득하다는 건 정말 진심으로 좋아하고 있다는 뜻이에요. 지금도 그 사람 생각하면 가슴이 두근거리고 작은 관심이라도 받으면 하루 종일 기분이 좋아지실 거예요. 하지만 이 감정이 너무 순수하고 일방적이라는 게 특징이에요. 마치 자기만의 세계에서 그 사람을 좋아하고 있는 느낌이랄까요? 세 번째 카드는 교황 카드예요. 이 카드를 보시면 왕관을 쓴 교황이 두 명의 사람 앞에서 가르침을 주고 있는 모습이에요. 교황은 규칙과 전통, 사회적 기준을 상징해요. 지금 여러분의 짝사랑에서 가장 큰 문제점은 바로 현실적인 벽이에요. 사회적으로나 상황적으로 여러분과 그 사람 사이에는 넘기 힘든 장벽이 있어요. 예를 들어 나이 차이가 많이 나거나 이미 그 사람에게 연인이 있거나 직장에서의 상하 관계 같은 현실적인 제약이 있을 수 있어요. 아니면 그 사람이 여러분을 완전히 친구로만 생각하고 있어서 그 벽을 깨기가 어려운 상황일 수도 있고요. 이런 현실적인 문제들이 여러분의 순수한 감정을 가로막고 있어요. 네 번째 카드는 완드 5번 카드가 나왔어요. 이 카드에는 5명의 사람들이 각자 완드를 들고 서로 경쟁하거나 다투는 모습이 그려져 있어요. 앞으로의 상황을 보면 여러분 마음에 많은 갈등과 혼란이 생길 거예요. 계속 좋아해야 할지 포기해야 할지 마음이 계속 왔다 갔다 할 거예요. 어떤 날은 희망을 갖고 다가가려고 하다가도 어떤 날은 현실을 보며 포기하려고 하는 마음의 줄다리기가 계속될 거예요. 그 사람의 작은 행동 하나하나에 일희일비하게 되고 주변 사람들이 조언도 제각각이라 더 혼란스러워질 수 있어요. 이런 내적 갈등이 당분간 지속될 것 같아요. 마지막 다섯 번째 카드는 컵 9번 카드예요. 이 카드를 보시면 한 남성이 양팔을 벌리고 만족스러운 표정으로 9개의 컵 앞에 앉아 있어요. 이건 개인적인 만족과 성취를 의미하는 카드예요. 최종 결론을 보면 결국 여러분은 이 경험을 통해 자신만의 답을 찾게 될 거예요. 그 답은 다른 사람이 정해주는 게 아니라 여러분 스스로 내리는 결정이에요. 이 짝사랑이 이루어지던 이루어지지 않든 여러분은 이 과정에서 사랑에 대해 많은 걸 배우게 될 거고 그것만으로도 충분히 의미 있는 경험이 될 거예요. 전체적인 카드 흐름을 보면 정말 흥미로워요. 처음에 완드 에이스로 시작된 열정이 컵 에이스로 순수한 감정으로 발전했지만 교황이라는 현실의 벽에 부딪혀서 완드 5번의 갈등을 겪다가 결국 컵 9번의 개인적 만족에 도달하는 구조예요. 여기서 주목할 점은 완드와 컵 카드가 주로 나왔다는 거예요. 완드는 여러분의 적극적인 의지를, 컵은 깊은 감정을 나타내는데 이는 여러분이 정말 진심으로 행동하고 느끼고 있다는 뜻이에요. 하지만 검이나 동전처럼 생긴 펜타클 카드는 없어서 현실적인 결과나 명확한 결론보다는 감정적인 경험과 성장에 초점이 맞춰져 있어요.
구체적인 실천 방안을 상황별로 나눠서 말씀드릴게요. A 상황인 분들, 즉 아직 그 사람에게 마음을 표현해보지 않으신 분들은 한 번쯤은 용기를 내서 진심을 전해보세요. 거절당할까봐 두려워하지 마시고 최소한 후회는 남지 않을 거예요. B 상황인 분들, 즉 이미 거절당했거나 답이 없다는 걸 아시는 분들은 천천히 마음을 정리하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억지로 빨리 잊으려고 하지 마시고 이 감정도 여러분 인생의 소중한 한 페이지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C 상황인 분들, 즉 계속 망설이고 계신 분들은 일단 자신의 일에 집중해 보세요. 새로운 취미를 시작하거나 친구들과 더 많은 시간을 보내면서 마음의 여유를 찾아보시길 바래요. 어떤 선택을 하던 그건 여러분만의 소중한 경험이고 그 자체로 충분히 아름다운 이야기예요.
짝사랑, 포기해야 할 때를 아는 법에 대해 리딩해 볼게요. 첫 번째 카드는 여러분의 과거 감정 상태를 보여줄 거고, 두 번째는 현재 마음의 상태, 세 번째는 이 짝사랑의 문제점, 네 번째는 앞으로의 가능성, 다섯 번째는 최종 결론과 조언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카드는 컵 4번 카드예요. 이 카드를 보시면 한 사람이 나무 아래 앉아서 팔짱을 끼고 앞에 놓인 컵들을 보고 있어요. 표정이 시무룩하고 불만스러워 보이죠. 이는 여러분의 과거 감정 상태를 나타내는데 그동안 여러 기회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만족하지 못했다는 뜻이에요. 마치 다른 사람들이 다가와도 마음에 들지 않아서 거절했던 경험이 있으실 것 같아요. 컵은 감정을 의미하는데 여러분이 평소에 감정적으로 까다로운 편이고 이상형에 대한 기준이 확실한 성향이 있으신 분들이 많을 거예요. 아마 과거에 누군가 고백을 했거나 소개팅 제안이 있었는데 지금 짝사랑하는 그 사람 때문에 다 거절하셨을 수도 있겠네요. 두 번째 카드는 마법사 카드가 나왔어요. 카드 속 인물이 한 손은 하늘을 가리키고 한 손은 땅을 가리키며 앞에는 네 가지 도구들이 놓여 있죠. 머리 위에는 무한대 표시도 보여요. 이는 현재 여러분이 모든 조건을 갖추고 있다는 의미예요. 짝사랑 성공을 위한 능력도 있고 방법도 알고 있어요. 실제로 여러분은 지금 그 사람에게 어떻게 다가가야 할지 다 알고 계실 거예요. 연락하는 방법도 있고 만날 기회도 만들 수 있죠. 하지만 마법사 카드의 핵심은 가능성은 있지만 아직 실현되지 않았다는 거예요. 이 카드를 선택하신 분들은 평소에 계획적이고 신중한 성격이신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머릿속으론 시나리오를 다 그려놨지만 막상 행동으로 옮기기까지는 시간이 걸리는 타입이시죠.
세 번째 카드는 컵 10번 카드예요. 카드를 보시면 행복한 가족이 무지개 아래서 춤추고 있는 모습이에요. 아이들도 함께 있고 모든 게 완벽해 보이죠? 이게 바로 이 짝사랑의 문제점이에요. 여러분이 너무 완벽한 관계를 꿈꾸고 계신다는 거예요. 현실적으로는 단계별로 천천히 관계를 발전시켜야 하는데 머릿속에서는 이미 완벽한 커플이 된 모습만 그리고 있어요. 마치 드라마나 영화에서 나오는 로맨스를 기대하고 계신 거죠. 그런데 실제 연애는 그렇게 판타지 같지 않아요. 서로 알아가는 시간도 필요하고 어색한 순간들도 있거든요. 여러분이 너무 이상적인 관계를 원하다 보니까 실제로는 조금씩 다가갈 수 있는 기회들을 놓치고 계실 수 있어요. 네 번째 카드는 전차 카드가 나왔어요. 카드 속에서 화려한 전차를 탄 인물이 앞만 보고 달려가고 있어요. 양쪽에는 서로 다른 색깔의 스핑크스가 전차를 끌고 있죠. 이는 앞으로 여러분이 매우 적극적으로 행동하게 될 거라는 뜻이에요. 지금까지는 망설이고 고민만 했다면 이제는 목표를 향해 돌진하게 될 거예요. 전차는 강한 의지와 추진력을 의미해요. 아마 어떤 계기가 생겨서 더 이상 기다릴 수 없다고 느끼게 되실 것 같아요. 하지만 전차 카드의 특징은 너무 앞만 보고 가다 보면 주변을 놓칠 수 있다는 거예요. 그 사람만 보느라 다른 좋은 기회들을 지나칠 수도 있다는 의미죠. 앞으로 한 달 정도는 적극적으로 행동하시되 결과에 너무 집착하지는 마세요. 마지막 다섯 번째 카드는 별 카드예요. 카드를 보시면 한 여성이 강물가에서 물을 따르고 있고 하늘에는 큰 별 하나와 작은 별들이 반짝거리고 있어요. 매우 평화롭고 희망적인 장면이죠. 이는 결국 희망을 놓지 말라는 메시지예요. 비록 지금 당장은 답답하고 어려워도 결국엔 좋은 방향으로 흘러갈 거라는 뜻이에요. 별은 소원을 의미하기도 해요. 여러분의 진실한 마음이 언젠가는 통할 거예요. 하지만 별까지는 거리가 멀잖아요. 그만큼 시간이 걸린다는 의미이기도 해요. 급하게 결과를 얻으려 하지 마시고 천천히 기다리는 마음을 가져보세요. 별 카드는 정화와 치유의 의미도 있어서 지금의 상처받은 마음도 서서히 회복될 거예요. 전체 카드의 흐름을 보면 정말 흥미로워요. 처음에 컵 카드가 나오고 마지막에 다시 컵이 나왔는데 중간에는 행동과 의지를 뜻하는 카드들이 나왔거든요. 이는 감정적인 상태에서 시작해서 적극적인 행동을 거쳐 다시 마음의 평화를 찾는다는 뜻이에요. 컵은 여기서 물같이 생긴 모양인데 감정과 마음을 의미해요. 여러분의 이 짝사랑이 단순한 호감이 아니라 진짜 깊은 감정이라는 걸 보여주고 있어요.
그리고 마법사와 전차는 모두 의지가 강한 카드들이에요. 즉 여러분에게는 충분한 능력과 추진력이 있다는 거죠. 마지막에 별카드까지 고려하면 결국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지만 그 과정에서 인내가 필요하다는 메시지예요. 구체적인 실천 방안을 제시해 드릴게요. A 상황인 분들, 즉 아직 그 사람과 연락할 기회가 있으신 분들은 자연스럽게 대화를 시도해 보세요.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안부 인사나 업무 관련 대화로 시작하시면 돼요. B 상황인 분들, 즉 이미 거리감이 느껴지신 분들은 일단 한 발 물러서서 자신의 일에 집중해 보세요. 새로운 취미나 친구들과의 만남을 늘려가면서 마음의 여유를 찾아보시길 바래요. C 상황인 분들, 즉 정말 포기를 고려하고 계신 분들은 성급하게 결정하지 마세요. 별카드가 말하듯이 조금 더 기다려 보시면 뜻밖의 기회가 올 수도 있어요. 내일부터는 그 사람 생각에만 매달리지 마시고 자신만의 시간을 즐겨보세요. 어떤 선택을 하시든 그건 여러분만의 소중한 경험이고 분명 의미 있는 시간이 될 거예요. 사랑은 억지로 만들어지는 게 아니라 자연스럽게 흘러가는 거니까 너무 조급해하지 마시고 지금 이 순간의 설레임도 충분히 즐기시길 바래요.